혹시 영화관 같은 사운드를 집에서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LG전자 사운드바 방문 설치는 그런 꿈을 현실로 만들어드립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음향 기술을 자랑하며 집안 어디서나 생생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복잡한 설치 과정을 걱정할 필요 없이 전문가가 직접 방문하여 최적의 사운드를 구현해드립니다. LG 사운드바는 다양한 오디오 포맷을 지원하여 어떤 콘텐츠를 보더라도 최상의 음질을 제공합니다. 또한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선 연결 기능을 통해 번거로운 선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쉬워 더욱 편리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장점들이 집에서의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LG전자 사운드바 방문 설치로 여러분의 거실을 영화관으로 변신시켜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